다이슨의 첫 물 청소 헤드. 처음부터 끝까지 깨끗한 물로 깔끔하게 마무리. 집 안 모든 공간의 바닥을 물 청소 헤드로 청소. 아이가 흘림 시리얼, 주스 등의 이물질과 액체류를 한 번에 닦아냅니다. 바닥에 각종 얼룩, 주방의 간장, 쌀, 마른 얼룩과 찌든 때를 제거합니다. 집안 구석구석 다양한 공간의 먼지를 청소. 일루미네이션 기술이 눈으로 보이지 않던 먼지 입자를 보여주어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피조 센서가 지속적으로 측정합니다. 강력한 다이슨 하이퍼디미엄 모터가 흡입력을 높입니다. 엉킴 방지 hair screw tool. 긴 머리카락과 반려동물 털을 엉킴을 풀어주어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하나의 청소기로 다양하게 청소. 옵틱 클리너 헤드로 먼지를 보여주고 강력한 흡입력에 깔끔한 물 청소까지. 이제 하나의 청소기로 롤러 브러쉬가 회전할 때마다 닦아낸 오염물질을 분리해 깔끔하게 청소됩니다. 먼지와 물기 및 찌든 때까지 동시에 닦아냅니다. 앞뒤 코너까지 손쉬운 핸들링으로 쉽고 편리하게 청소합니다. Hair screw tool. 반려동물 침대, 카시트에 있는 반려동물 털을 빠르게 흡입 후 브러쉬 바 끝에서부터 먼지통으로 이동시켜 빠르게 청소합니다. 다이슨의 강력하고 가벼운 무선 청소기. 다이슨 하이퍼디미엄 모터가 십이만 오천 알피엠의 속도로 회전하며 집안 구석구석을 청소하기 위한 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을 만들어냅니다. 제품 전체에 적용된 다이슨의 고성능 filtration. 추가 기능들. 교체형 배터리. 원터치로 교체해 사용시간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 먼지를 만질 필요 없는 먼지통 비우기. 위생적인 먼지 배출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한 번의 부드러운 동작으로 먼지를 내보냅니다. 간편 유지 보수. 물 청소 롤러 브러쉬는 가정용 항균 세제로 세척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유지보수. 필터와 illuminated 클리너 헤드의 브러쉬 바는 세척이 가능하며 먼지통과 툴에 쌓인 먼지를 깨끗이 닦아서 청소기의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낮은 공간 청소. 가구 아래 낮은 공간도 최대 일 미터 깊이까지 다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